다 챙길 거 다 챙기네.
예.
아, 이거 다 찍고 계시구나.
예, 포즈 잡아주실 때까지 예, 하고 싶은 말을 잠깐 할 텐데 위맵 담당자분들 예, 죄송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예, 말씀 안 하셨으면 저는 큰 죄를 저지르고. 자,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 쪽 바라보시면서 예, 좀 이렇게 멋진 포즈, 어, 생각하셨던 포즈가 있으시면 예. 하나, 둘, 셋. 고맙습니다. 그 일 층 정 가운데 잘라서 약간 왼쪽 바라보시면서 예. 일 층 왼쪽 이쪽이거든요. 예. 고상호 배우님 왼쪽 저쪽이거든요. 예.
제가 좀 이상한 거를 해가지고.
아, 하트, 예, 예. 아, 하트는 반쪽이죠. 예. 하나, 둘, 셋. 고맙습니다. 자, 이제 약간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예. 하나, 둘, 셋. <laughs> 고맙습니다. 전체적으로 바라보고 싶은 데 바라보시면서 연민을 위맵하면 더블유 하시면 되거든요. 요렇게 위맵. 어. 네, 요렇게 위맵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고맙습니다. 포토타임 여기서 마무리할 텐데 연민을 위맵하고 퇴장할 거거든요. 퇴장할 때 끝까지 사진으로 따라가시면 됩니다. 네, 제가 못했던 포토타임이니까 문 열고 닫을 때까지 계속. 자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연민의 위맵. 둘, 셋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연민은 위맵!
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퇴장하실 때 멋있게 멋있게 사진 계속 찍고 계시니까.